안녕하세요. 동학개미티비의 안산개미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바로 포스코홀딩스라고 하는 종목이 되겠고요. 현재 시간이 유월 오일입니다. 열두 시 삼십사 분을 지나가고 있죠. 어, 포스코홀딩스 같은 경우에, 어, 정말 오랜만에 상승이 조금 나와주고 있습니다. 어, 왜 이게 오늘 상승이 나올까? 그 생각이 아마 드실 건데요. 여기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릴 겁니다. 드리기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현재 저희가 이 급등주 매매 백 퍼센트 무료로 제공하고 있으니까 요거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문자로 포스코홀딩스라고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그리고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 가지고요, 제가 요 홀딩스에 대한 자료를 한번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래서 투자 전략, 신규 매수와 추가 매수 전략이 있는데요. 어, 요거 궁금하다라고 하시면 포스코홀딩스라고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서도 제가 설명을 드릴 건데요. 여기 보시면 아시지만 일 차 목표가 설정 및 수익 실현 전략에 대해서도 제가 알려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전략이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포스코홀딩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이거 가지고 있는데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하나도 모르겠다라고 하시면 저희와 힘을 모아서 공동으로 이 종목, 어, 빠르게 대응해보자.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주식 혼자 하지 마시고요. 저희와 함께 포스코홀딩스, 어, 공동으로 대응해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포스코홀딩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저희가 무료 추천주도 드리고 있는데요. 솔트룩스 유월 삼일 추천드렸고요. 사일날에 급등했습니다. 삼성 에스디아이 유월 이일이고요. 어, 사일날에 역시 상승 나왔고, 에코프로 유월 이일입니다. 사일날에 역시 상승이 나와주었죠. 두산에너빌티 유월 삼일이고요. 오일날에 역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자, 한미반도체 유월 사일이고요. 오일날에 역시 상승이 나왔죠. 자, 펩트론 유월 사일이고요. 오일날에 역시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에코프로 유월 사일이고요. 유월 오일날 역시 상승이 나와주고 있죠. 코스모 신소재 유월 사일이고요. 오일날에 역시 상승이 나와줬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만큼 저희가 이런 추천주들까지 잘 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추천주들 나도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 포스코홀딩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어, 그, 그렇기 때문에요. 포스코홀딩스 문자 보내주셔가지고 저희 추천주도 한번 이용해 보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자, 그러면 홀딩스에 대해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포스코 홀딩스입니다. 홀딩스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이 아실지 모르겠지만요, 어쨌든 이 차 전지와 그 다음에 어, 철강 쪽을 하고 있죠. 어, 제가 생각했을 때 철강 지금 그 트럼프 관세 여기에 대한 부분 때문에 사실은 조금 어, 안 좋을 것이다, 요런 전망이 있기는 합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할 때 이것보다는요, 지금 현재 이 차 전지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코스피가 이제는 어, 이천팔백 선을 돌파했습니다. 코스닥도 칠백오십 선을 돌파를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현재 코스피가 적어도 삼천 선까지는 그냥 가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되려고 하면, 어, 이 차 전지를 빼고 코스피 삼천 시대, 사천 시대를 열 수 있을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힘들다라고 저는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차 전지 쪽을 하고 있는 기업들 쪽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홀딩스는 이 차 전지에 리튬을 뽑고 있기 때문에, 어, 홀딩스의 주가도 지금 현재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것이죠. 물론 이 트럼프가 알루미늄, 그 다음에 철에 대해 가지고 추가로 이십오 퍼센트 부과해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관세를 매기겠다, 요렇게 이야기했지만 지금 현재 또다시 이 미중 무역 협상 관련해 가지고, 어, 여기에 대한, 어, 협상에 대한 기대감이 훨씬 더 많음을 우리는 알 수 있다라는 것이죠. 어, 여기 보시면 지금 현재 미국 정부에서요, 이 대선 감안, 어, 관세 협상 제시해달라고 했는데 지금 이재명 대통령 이 정부에서는, 어, 대선을, 대선 치른 지 며칠 안 됐죠. 바로, 어, 이틀 지났으니까요. 어, 대선 감안해서, 어, 관세 협상안 제시 일주일만, 어, 연기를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어, 미의 최상의 요구에 한국 상황 감안해달라라고 요렇게, 어, 서신을 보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국가안보실장하고요, 당분간 대미 협상 총괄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경제안보 컨트롤타워 대통령실의 신설, 지금 요렇게 이야기가 나와주고 있죠. 어, 그렇기 때문에요, 어, 보셔서 아시겠지만 요 이 정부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어, 미국에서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대미 협상 여기에 대해 가지고 아마 준비를 저는 할 거라고 봅니다. 그래서, 어, 미국과의 협상이 잘 마무리된다라고 하면 현재 이 캐나다, 그 다음에 뭐, 어, 멕시코, 뭐 철강, 어, 여기 이제 오십 퍼센트 부과하겠다라고 하는데 미국과 캐나다도 어쨌든 철강 관세에 반발을 하고 있습니다.
어, 캐나다 미에도 나쁜 관세다. 협상 잘 안 되면 보복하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멕시코도 플랜 비가 있다. 우리 산업 일자리 보호하겠다. 관세 보복하겠다는 겁니다. 어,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시면은, 어, 여기에 대해서 반발하는 나라들이 있기 때문에 철강에 대한 관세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저 오십 퍼센트를 발효하기는 힘들지 않겠느냐. 어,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미 지금 보셔서 아시겠지만 트럼프 관세에 미 제조업에 이어가지고 서비스업도 위축 국면에 진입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죠. 이게 왜 그렇습니까? 관세 때문에 그렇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여기 지금 이 트럼프 관세에 대해서 어떻게 될지는, 어, 수정이 조금 더 가능하다. 그렇기 때문에 이 철강에 대해서 굉장히 안 좋을 것이다 라고, 어, 볼 수는 없다. 어, 그 말씀을 저는, 어, 드리고 싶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요. 홀딩스를 가지고 계시다라고 하시면 뭐요? 저는, 어, 보유의 의견을 저는 드리고 싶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홀딩스는 이미 떨어질 만큼 떨어졌고 빠질 만큼 저는 빠졌다. 어, 요렇게 저는, 어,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홀딩스의 자회사가 누구죠? 포스코, 어, 퓨처엠 있죠? 퓨처엠도 올해 일 분기 흑자 전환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그 자회사라고 할 수 있는 포스코 인터내셔널도, 어, 올해 이 분기, 삼 분기로 가면 성수기가 됩니다. 그러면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일 분기보다는 이 분기의 실적이 훨씬 더 괜찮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다. 그렇다, 그렇게 본다라고 하면 홀딩스를 못 가지고 갈 이유가 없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 분기에 오천육백억 냈습니다. 자, 작년에 칠천오백억 냈거든요. 근데 올해 추정치가 칠천이백억 비슷합니다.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이걸 넘어설 수도 있고 조금 모자랄 수도 있겠죠. 하지만 뭐예요? 이걸 다 감안한다라고 할지라도 홀딩스의 하락은 너무 강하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요, 어, 이번에 이제 이재명 정부에서 미국과 관세 협상을 잘 이끌어낸다면 특히 철강에 대한 관세 협상 잘 이끌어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재명 정부에서 이차 전지에 투자하겠다, 요런 부분들이 부각이 된다면 홀딩스의 주가도 올라갈 수 있다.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보유의 의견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홀딩스에 대해서, 어, 더, 어, 부, 어, 더 자세한 부분들, 여기가 조금 더 자세히 알고 싶다라고 하시면 공일공 공일공 팔이구팔 칠칠육일입니다. 포스코 홀딩스라고 문자를 보내주셔라. 그 말씀을 전해드립니다. 아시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공동으로 대응해 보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에 한해서 급등주 드리고 있는데 이 급등주는 저희와 협업하는 곳에서 추천이 나간다라는 점까지 알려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